어, 오늘은 이제 그 윈도우 어, 부팅 관련이죠. usb 만드는 건데 간단하게 어, 그 명령 프롬프트 씨엠디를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키시면 돼요. 어, 이거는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되겠죠. diskpart, 이거 유명해요. 어, 유명하니까 이것도 역시 검색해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list disk 이렇게 하면 지금 유에스비는 이제 그 삼이죠. 가장 적은 거겠죠. 맨 마지막에 디스크 삼이라고 했죠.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냥 전체 다 날라갈 수 있으니까, 하드가 전체 다 잃어볼 수 있으니까. 아이고, list disk 그래서 네, 어, 이거 한 다음에 <laughs> 디스크, 그 다음에 이 번이죠. 선택했어요. 어, 그 다음에 clean 그러면 모든 게 이제 디스크에 있는 게 모든 게 지워져요. 그리고 gpt, 음, 그리고 이거죠. 뭐 포맷까지 할 필요 없고 ass 이걸로만 해주면 되거든요. Yes. 이거는 어, 그 유튜브 채널에 써놓거나 어, 그럴게요. 이 명령어 조합은 어, 그 설명란에 보시면 되겠죠. 모르시면 뭐 물어봐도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생겼죠. 포맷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뜨면 음, 포맷할 수 없다고 나오죠. 음, 이렇게 됐죠. 어, 이렇게 됐고, 그래서 그 의심스러우면 다시 하면 돼요. 어, 다시 빨리 해볼게요. 이게 이제 뭔가 잘못됐을 경우에 이제 바이러스 걸리거나 그럴 경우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번이죠. 금방 하니까. 음. 이걸 외우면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처음에는 어려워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다시 가서 또 포맷하면 되겠죠. 막 우클릭해서 포맷 해도 되고, 우클릭해서 포맷 이렇게 해서, 어, 기본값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포맷돼서 깨끗한 상태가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걸 받으시면 되겠죠. 이 프로그램, 어, 이게 이제 중국 분이 만드신 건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윈도우죠. 어, 우리는 윈도우니까 이렇게 다운로드 받고 들어와서 마우스 우클릭 풀고, 여기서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전 항상 헷갈려요. 그래서 이렇게 우클릭해서 속성 차단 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클릭. 어, 저는 이제 뭔가를 막아놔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거예요. 어, 잠시 멈춰놓고, 어, 여, 이제 이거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자격증명이 없어요. 디지털 그, 그 보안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막혔던 거거든요. 원래 막히는 게 정상이에요. 어, 그래 정, 어, 보안이 되겠죠? 좀 보안이 그래요. 음, 이렇게 둘 중에 이거겠죠? 맞나? 이게 아닌가? 이건가? 이건가 봐요. 그러면 이렇게 뜨면 실행을 하면 되겠죠? 음, 이게 맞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한글, 어, 그 다음에 또 유형 이걸로 하고, 지금 이게 이제 유에스비죠? 유에스비가 이거고, 예, 설치를 누르면 되겠죠? 여기서 뭐 옵션 아까 이제 이걸로 해야죠. 이걸로 이제 옛날 컴퓨터는 이건데 대부분 이걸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이제 저걸 설치하는 거죠. 지금 이 프로그램 중국 분이 만드신 이 프로그램 GitHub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바이러스 아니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이걸 끄면 돼요. 그 다음에 자기가, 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 되거든요. 이게 링크가 있죠. 여기 윈도우 십이면 여기서 이걸 이제 이거 요거를 사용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 윈도우 십 다운로드 방법이면 이제 검색해 보시면 돼요. 요걸로 이제 해서 아이에스오 파일로 받으시면 되겠죠. 음, 파일이, 어, 유에스비로 하기 아이에스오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이게 설치하니까 귀찮으니까, 또는 이제 윈도우 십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이걸로 이제 여기서 받으시면 되겠죠. 어, 여기 링크 다 있, 설명란에 다 적어 놓을 테니까 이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운로드 받았다 그러면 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다운로드 이게 받은 거죠. 받은 거면 이제 이거를 드래그 카피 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유에스비죠. 그 다음에 붙여넣기. 굉장히 간단하죠. 어, 간단해요. 원리는 별다른 거 없어요. 그냥 어, 다운로드 받고 어, 윈도우를 여기다 넣으면 돼요. 윈도우 파일을, 아이에스오 파일을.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부팅할 때 이제 보안을 이렇게 키를 등록해야 되거든요. 어, 이거 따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죠. 부팅해서 이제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이 순서 링크 있죠? 여기 이 링크 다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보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윈도우 골라서 설치, 설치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제가 자, 주, 주로 쓰는 윈도우 백업 프로그램은 이거예요. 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사용하셔서 어, 백업 하셔도 되겠죠. 별거 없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 음, 그 윈도우 usb 만드는 방법을 해봤어요. 어, 이게 끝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쓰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윈도우를 그냥 이렇게 드래, 어, 드래그 카피를 하면 그냥 여기다 하, 윈도우를 넣어놓으면 이렇게 이제 윈도우를 설치할 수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뭔가를 이제 복사하고, 그죠? 음, 뭐 해야 될 게 없이 그냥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그냥 이걸 지우고 계속 여기다 쓰면 돼요. 어, 그냥 지우고 여기다 쓰고 복사하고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쭉 나와요. 그래서 윈도우를 하고 싶을 때는 윈도우를 하고, 이제 리눅스를 하고 싶을 때는 리눅스를 하고, 어, 뭐 이런 형태네요. 그래서 사용 방법은 이제 더 검색해 보면 되겠죠. 이거예요. 어, 이 사이트 여기 있죠. 음, 되게 간단한, 알면 간단한데, 아, 그리고 부팅할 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에프 십이. 이제 회사마다 다른데, 어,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유에스, 그, 고르는 게 있어요. 유에스비로 부팅할 거냐, 하드로 부팅할 거냐, 이렇게 나오는데, 음, 아이고.
그래서 모든 유형 이렇게 보면 어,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해, 어, 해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유에스비니까 여기다 usb 나오면 여기서 usb 고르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서 유에스비가 이거죠. 이거 아니면 여기, 여기 있죠. 이 usb. 어, 에프 십이이기도 하고 회사마다 또 틀려요. 여기 보시면 윈도우 에프 십이 부팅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삼성은 에프 투, 엘지는 에프 투 또는 에프 십이, 그 다음에 H는, 에이치피는 에프 십, 델은 십이. 대부분 십이죠. 어, 대부분 십이에요. 그래서 십이를 눌러서 이제, 어, 하시면 되는 거죠. 부팅 순서, 어, 간단하게. 그래서 usb 이거 지금 만드시는 거 이걸로 이제 부팅을 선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화면으로 들어가지고 이 파란 화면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까 이제 마지막으로 봤던 이건 한 번만 하면 되고요. 어, 그 이 회색 화면, 이 화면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게 그 구형 하드에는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보안 부팅을 해제를 하고 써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거 얘, 얘가 계속 이제 버그가 일어나서 안 돼서 이 개발자가 차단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옛날 그 컴퓨터는 못 쓰게. 아무튼 그러네요. 그래서 대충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